네, 이렇게 세계를 홀리는 K-무비의 주역들 특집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잠깐만, 제가 말 안 한 것 같아.
아, 아, 한방. 아, 죄송합니다.
아, 다들 지쳤어 지금. 혼미.
형식이 있는데 내가 안 하면 잘린 것 같잖아. 못해서 잘린 것 같으니까 그것만 할게요.
편집당한 느낌이잖아, 왠지.
세계를 홀린 K-무비 주역들 특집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태훈, 이동진 평론가님과 함께 하는데요. 어떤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예, 각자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지금 바라본 어제의 이야기다.
오, 계속 갈수록 이렇게 시를 쓰시네요.
가을이니까 저도 좀 촉촉히 젖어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영화는 수제 명품이다. 이미 클래식의 반열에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는 나이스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마라톤.
마라톤.
마라톤. 나이스. <laughs> 네.
나이스. 사장, 사장님 나이스.
죄송합니다. 네. 네, 참지 못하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봉준호 감독의 살인의 추억입니다.
음,
네.
아.
이 <clears throat> 노래가 좋아. 처음에 나오는 노래가. 여기 뭐하러 왔어? 서울에서 이 총구석까지.
범인 잡으러.
사진 똑바로 봐, 이 야! 그래도 내 눈깔은 못 속여요. 딱 보면 티가 나.
우리나라 영화치고는 굉장히 드물게 미해결된 사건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봉준호 감독의 어떤 깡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배짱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그러면서도 뭐라고 할까요? 영화를 보고 나오는 그 순간까지도 고구마 한 천 개 정도 먹은 듯한 <laughs> 답답한 무엇인가가 계속 영화를 보면 볼수록 쌓여가서 극장을 나서면서도 어, 영화의 잔상이 꽤나 오랫동안 그 머릿속에 남았던 그런 영화가 또 아니었나 하는 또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사실은 이 영화는 패배담이잖아요. 근데 패배를 누가 했는가를 생각하면 두만도 패배하고, 뭐 그중에 태윤도 패배하고, 국가도 패배하고, 사회도 패배하고, 모든 게 다 패배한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처절한 패배담, 미해결 사건을 형사 버디 무비 형식 속에서 만들어내서 이런 걸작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아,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들게 되죠.
사실 그 이 작품은 지금 시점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진범이 지금 잡히게 된 상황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 아저씨 얼굴 봤어?
그냥
평범해요.
그 마지막에 이제 송강호 배우가 카메라를 정면으로 쳐다보는 것은 이 범인이 이 작품을 보고 꼭 이 영화를 통해서 범인이 잡혔으면 하는 마음이 담겼다라는 얘기도 하셨는데요. 그럼 그 이춘재 그 범인은 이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를 봤느냐? 그 교도소 내에서 이 단체 관람을 할 때 살인의 추억을 보긴 봤대요. 별로 재미가 없었다. 뭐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았다.
본인한테는 다큐멘터리일 테니까요.
그렇죠.
음.
<laughs>
그 장면 역시도 굉장히 영화사에 남을 만한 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수많은 관객들을 무시한 채 오직 딱 한 명의 관객을 위해서 설정된 어떤 엔딩이라고도 볼 수 있는 장면이니까요.
네, 그럼 이쯤에서 본격적으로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각자 꼽아온 키워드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꼽은 키워드는 농촌 스릴러입니다.
음.
농촌 스릴러.
네.
저, 저 여기 저 혹시 아, 저 저기요. 어, 어, 아, 일어나세요. 아, 왜, 왜 그래요?
콩밭이냐? 어? 여기 강간의 왕국이야?
이 작품은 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도 하고 그 당시 그 한국 사회의 단면들을 굉장히 치밀하게 담아낸 작품이기도 한데요.
아니 근데 자네 얼굴이 왜?
정말 그 시대를 완벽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녔는데 유성희 미술감독이 이 작품 하나만 하기 위해서 그 당시 타고 다니던 자동차를 육만 킬로를 달렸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제 차가 지금 육만 킬로예요. 오 년 됐거든요. 영화를 만주에서 찍었어요?
놈놈놈 얘기하신 거 아니죠, 지금? 네.
전혀.
게다가 이 농촌이라고 하는 이 단서가 붙는 이유는 봉준호 감독이 이제 부산영화제를 방문했을 때 그 영화제 후반에 타란티노 감독이 부산영화제를 깜짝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그때 타란티노 감독이 이제 봉준호 감독에게 당신의 영화를 보고 있으면 뭔가 그 칠십 년대 헐리우드 영화의 에너지가 느껴진다라고 이게 질문을 던졌더니 나도 정말 헐리우드의 칠십 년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한다. 헐리우드 칠십 년대 영화의 어떤 문법이나 스타일이 한국으로 넘어와서 논두렁을 구르고 흙탕물을 뒤집어 쓰는 그런 풍경을 그려내는 데 관심이 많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거기에 딱 들어맞는 작품이 살인의 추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서 어떤 스릴러란 장르들 다루게 되면 거의 다 도시를 배경으로 했지 농촌을 배경으로 해서 펼쳐졌던 스릴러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이후에는 사실은 꽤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거북이 달린다 같은 영화, 마지막 늑대도 농촌 스릴러고요.
거북이 달린다. 농촌 호러는 있죠. 곡성.
그로부터 뭐 거의 한 십몇 년이 지나야 되는.
그렇죠.
시실리 이 킬로미터.
뭐 배틀이에요? 하나씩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아, 엑시, 엑시, 아.
이 새끼가 이거.
삶의 변두리 같았던 그 농촌 지역을 주요한 사건의 무대로 사용했다는 것도 이 살인의 추억이 의미 있는 작품으로서 기억되는데 또 하나의 어떤 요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눈 감아있어.
맞습니다.
네, 그럼 살인의 추억 두 번째 키워드 주시죠.
제가 골라온 두 번째 키워드는 삑사리입니다.
음,
아, 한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봉준호 감독이 이 이야기를 진담 반 농담 반처럼 하는 바람에 영어식 표현으로 삑사리라고 <laughs> 아예 알파벳 철자가 이제 만들어지는 그런 일이 이제 벌어졌었는데,
내 얼굴 보고 찡그린 애들 다 죽여버려. <laughs> 내 얼굴 보고 찡그린 애들 내 머릿속에 다 있다.
향숙이도 있었어.
향숙이?
이 향숙이, 너 향숙이 좋다고 맨날 따라다녔잖아.
향숙이 예쁘지?
어, 이쁘지.
이 봉준호 감독의 대부분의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이 주인공들, 자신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죠.
두 번째 저런 게 스타킹이야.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이 자신들이 원했던 지점에 닿지 못하면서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서 이제 사건이 흘러가게 되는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펼쳐지잖아요.
아, 이 새끼 머리 좋아.
향숙이 빤스를 <laughs> 모자처럼 쓱 덮어씌웠다.
그거 왜 그랬을까?
나야 모르지.
야, 정말 잘 나가다가. 야, 이 야. 그 다음에 어떻게 사?
앞선 시간에 다뤘던 기생충이라는 영화도 사실은 명대사가 있잖아요. 계획을 세워봐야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라고 하는 <laughs> 마치 자신의 영화 전반에 관한 어떤 철학을 그 등장인물을 통해서 설명하는 듯한 그런 대사가 있는데, 그 초기 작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살인의 추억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렇죠.
계획을 하면 반드시 계획대로 안 되거든, 인생이.
까이네 디 시네마 기자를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서 한국에서는 그런 걸 삑사리라고 하는데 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선하게 들리는 무슨 미학적인 용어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전문적인 어떤 용어로 받아들인 거죠.
Art, Art of 픽사리.
삑사리. 예.
<laughs> 또 뭐 삑사리.
어쨌건 이 삑사리란 말을 농담처럼 해서 되어 있지만 실제로 봉준호 감독의 작품 세계를 핵심적으로 규정하는 말이기도 해요.
아이, 용기에 들어가! 그래, 그래, 그래!
이 영화에서 삑사리 장면으로 가장 유명한 건 논두렁에서 현장 검증하는데 막 트랙터 지나가고 변희봉 씨 막 미끄러져 넘어지고 막 계속 미끄러지고 이런 장면들이지 않습니까?
논두렁에 꿀발라남이야.
그쵸.
에헤이, 그 노인네 그 참. 논두렁 꿀 발라놔 지금 콧구멍 쳐박게 전부 다.
또 한 가지는 봉준호 감독이 만들어내는 한국 사회, 이 세계 속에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시스템이 자꾸 미끄러지고 무능력하고 부도덕하고 하는 바람에 생겨나는 어떤 그런 일종의 malfunction 같은 것이 삑사리로 드러나는 것이고,
네가 본 게 이 얼굴이야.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아?
사진 똑바로 봐.
개인으로 보면 자기의 운명을 통제하고 싶어서 계획을 세운단 말이에요. 범인을 잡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죠. 근데 결국은 혼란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본인이 통제 못하는 수많은 픽사리가 생기거든요.
개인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사실은 삑사리라는 것은 단순히 슬랩스틱 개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도 아로도 삑사리가 말이 되는 부분도 있는 거죠.
삑사리 장면 중에 또 좋아하는 게 뭐냐면 자장면을 먹을 때 이 나무젓가락을 가를 때 한 두 번 중에 한 번은 늘 실패를 하거든요.
어, 뭐야. 아까 짜장이랑 면이랑 따로따로 달라고 그랬는데.
이런 까치.
변희봉 배우가 에이씨라고 하는데 바로 다음 컷이 바뀌면서 신임 수사반장으로 출근하는 장면으로 이어지죠.
네, 한국 경찰 역사상 최초로 나무젓가락 잘못 잘라서 해고된 <laughs> 그런 사람이네요.
사실 그 예전에 그 박찬욱 감독님도 그 송강호 배우의 가장 웃긴 장면을 꼽으라고 하셨을 때 신반장이 왔을 때 브리핑하는 장면을 <laughs> 꼽으셨더라고요.
차트 봉을 넣는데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서.
하는 멘트도 뭐 십이월 십육일을 십이일 뭐 십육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틀리면서 얘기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아, 피해자는 그 십이일, 십육일 그 양일간에 어, 열두 시, 아, 십, 십이월 십육일, 십이월 십육일 그
그 장면은 중독적인 맛이 있어서 심심할 때마다 좀 돌려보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뭔 소리야 지금? 에?
네, 그럼 살인의 추억 세 번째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이 키워드는 봉준호 감독이 싫어하는 키워드입니다. 봉테일이라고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리는 이런 생각이 있죠. 영화에서 핵심적인 주제와 메시지가 제일 중요하고 디테일이라는 것은 그 주변에 그것을 돋보이기 위한 장식일 뿐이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영화에서 디테일은 곧 그 자체가 본질이고 핵심이라는 측면인 것을 사실은 봉준호 감독의 영화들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야, 집에 가라.
야, 집에 가라.
이 예.
이 영화의 전반적인 어떤 부분들을 보면 특히 첫 장면하고 마지막 장면이 서로 조응하는 것이라든지 중간중간에 그 세계를 묘사하는 방식이나 캐릭터에 대한 비교들까지 봉태일 감독에 대한 사람들의 놀라움, 경의 이런 것들을 붙인 별명이잖아요.
평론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뛰어난 감독이라는 의미가 되지만 현장에서 일하는 스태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독한 감독이다라는 어, 그런 어떤
죽음이죠.
사소한 거에 집착하는.
네, 죄송합니다. 편집될 이야기인가요? 네, 다른 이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저희 녹화 현장의 삑사리예요.
<laughs> 그렇죠.
준비됐나?
이 작품의 그 시대 재현을 위해서 들어간 봉테일적인 요소가 이제 어마어마하죠.
함정수사. 아니, 비 올 때마다 이 짓을 해야 되냐?
여성 경찰이 위장을 해서 이렇게 범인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 보면 초소에 대기하고 있을 때 벽면에 되게 음란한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정말 자세하게 봐야 알 수 있는 건데 그려놓는 그런 것도 대단한 정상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걸 발견한 주성철 평론가가
아, 농담이 아니고 저 살인의 추억 세 번 봤거든요. 그 장면 지금 처음 들어요.
방금 얼굴 하나가 싹 스쳐갔는데.
또 하나는 이제 그런 것도 있죠. 사건이 워낙 해결이 안 되니까 점집에 가게 되잖아요.
요 얼굴들 중에
점집에 갔을 때 꺼내는 그 박스가 조립 박스예요, 과자. 점집이라고 하면 신기도 있고 위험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적이나 팔라고 그러지 말고.
뭔가 그 시대 팔십 년대에 굉장히 지극히 평범한 일상처럼 느껴지게 되니까 아, 잘못 찾아갔구나. 아, 이거 사건 해결이 쉽지 않겠구나라는 게 바로 느껴지기도 하죠.
부정타기 시리.
네, 그럼 살인의 추억 내가 꼽은 한방.
어, 이 송강호 씨와 함께 이제 경찰 역할을 맡고 있는 김래아 씨라는 배우가 있죠. 이 김래아 씨가 후반부에 가서 이제 다리를 절단하게 돼요.
에이, 저 아저씨도 막 너처럼 참 어렵게 자랐어, 어렵게 자랐고. 그런데 뭐 주먹으로 사람을 뭐 때리고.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왜냐하면 김래아 씨가 연기하는 형사 캐릭터는 폭력 경찰이죠. 꼭 상대에게 폭행을 가하기 전에 자기 그 군화를 아주 다잡아 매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 군화발을 가지고 상대를 폭행하는 장면들이 그 앞 장면들에 계속해서 나오게 되거든요.
저 형사들 거시기를 다 잘라버려야 돼. 야야, 잘라도 소용없어.
부천서 성검 사건의 문기 피고인에 대한 특별검사가 제출한.
원래부터 무식한
그 영화 속에서 이제 그 백광호를 연기하는 강동식 배우에 의해서 이제 그 못이 달린 이제 나무로 발을 맞게 되는데 그게 이제 파상풍으로 발전을 하면서 이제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읽어보고 서명하시고요.
그 군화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뭐 우리가 익히 어렵지 않게 떠올려 볼 수 있는데, 폭력을 행사한 경찰을 이 영화 속에서, 봉준호의 세계 속에서 결코 그대로 용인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영화 속에서의 어떤 주요한 테마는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 수많은 폭행을 저질렀던 다리를 절단하는 것으로서, 응징을 가함으로써 한 시대에 대한 감독의 분명한 어떤 태도 같은 걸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제가 뽑은 이 영화의 명장면들 너무 많은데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면, 한밤에 그 뭐라 그럴까, 야산 같은데 나무 위에 숨어 있는 것 같은 범인이 어, 이 희생자를 물색하는 장면. 한쪽에는 이제 송강호의 애인인 서령이 지나가고 있고 한쪽에는 여학생이 지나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둘 중에 누구를 범행 대상으로 선택할지 그것을 가장 단순하게 카메라의 움직임만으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 장면을 보다 보면 가장 간단한 카메라의 움직임만으로 가장 악마적인 어떤 부분들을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아, 그 장면도 참 굉장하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네, 제가 꼽은 한방은 바로 그 마지막 장면입니다.
말해. 전부 말하란 말이야!
사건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 끝나게 되는 장면이고, 그때 박해일 배우가 터널을 쭉 달려가게 되는 그 장면인데요.
너무 잘못했어.
영원히 미궁으로 남을 것 같은 이 사건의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수많은 터널들을 다 뒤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아무리 긴 터널이라고 하더라도 직선 터널은 사실 끝이 어렴풋하게나마 빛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빛이 들어오겠죠?
예, 그런데 어쨌건 이 터널 같은 경우는 조금 휘어지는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사실은 이 입구에 서 있으면은 반대편이 완전히 어둠으로 보이는 거죠.
터널 이름이
진주에 있는 죽봉터널.
조펑 터널이요?
<laughs> 죽봉터널. 아, 그것도 봉자가 들어가네요. 예.
조리퐁이 거기서 나온 건가?
내 눈 똑바로 봐.
그 터널로 박해하 씨가 사라지는 장면 앞에서의 대사가 굉장히 인상적이잖아요. 이 박해하 씨를 쳐다보던 송강호 씨가 아, 모르겠다 라고 하는,
모르겠다. 밥은 먹고 다니냐?
나름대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작품을 쓰기 위해서 그 자료를 연구하지만 자료를 들여다보면서는 진짜 진범이 누구인지 스스로도 한번 추리해보고 싶은 그런 어떤 욕망 같은 것들이 있었을 텐데, 깊은 어둠 속으로 그 사건이 이제 영원히 숨어버리는 듯한 그 장면으로서 이어졌을 때 아, 참 먹먹하게 느껴졌던 그런 기분이 듭니다.